세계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일으킨 케이팝, 그에 맞춰 한류 관광도 인기인데요. 고양시 한류월드에 조성되는 한류 전용 공연장 케이팝 아레나와 함께 한류 문화 관광을 더 활성화시키기 위한 여러 방안들이 마련됩니다. 최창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류의 메카로 부상하고 있는 한류월드. 도로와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 공사를 마치고 호텔과 방송센터가 속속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속에 한류월드의 현재 진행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찾아가는 현장 실국장 회의가 고양시를 찾았습니다. 회의에서는 한류월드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갔습니다.
케이팝 또 한류월드 그곳에 어린이들의 마을을 좀 조성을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천구 년 대비 해외 관광객은 칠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지만 한류 콘텐츠와 시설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 국내 최초 케이팝 아레나 공연장이 유치되면서 대중음악의 격이 높아지고 해외 케이팝 팬의 기대를 맞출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지티엑스가 새 정부의 국정과제에 포함되면서 케이팝 공연장과 서울까지 이십이 분 안에 오고 갈 수 있어 지역적인 단점도 극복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한류 문화 중심지로 여러 시설을 유치하고 또 접근성을 높여서 전 세계 모든 분들이 이 고양 한류월드를 중심으로.
시설뿐 아니라 음식과 패션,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킬러 콘텐츠 개발로 세계 속의 한류월드로서의 입지를 더욱 다질 계획입니다. 지뉴스 플러스 최창순입니다.